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요즘 티비를 보면 연예인과 아이돌은 전부 마르고 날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그런 몸매처럼 되기 위해 소위 말하는 누구누구 연예인 다이어트 이런 식단을 보고 따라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연예인 다이어트 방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씬한 아이돌은 괜히 날씬한 게 아닙니다. 저도 촬영 때문에 아이돌을 종종 만나는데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마른 분들이 많았습니다. 만나는 분들마다 제가 식단을 조금 여쭤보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식사량이 어마어마하게 적습니다. 인터넷에서 유명한 연예인 다이어트 before after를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로 오마이걸의 승희님은 하루에 사과 한 개, 그리고 허기질 때마다 곤약 젤리를 먹는 곤약 젤리 다이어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방법으로 한 달에 무려 팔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합니다. 곤약 젤리는 체내에서 흡수할 수 없기 때문에 하루 통틀어서 사과 한 개가 그나마 탄수화물 공급원으로 식단을 구성한 겁니다. 두 번째로 전소민님은 한 끼에 오백 밀리리터 물 한 병과 바나나 한 개를 세 끼로 나눠서 먹으며 다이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먹으면 체중이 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다고 하는데 현재 키와 체중은 백칠십이 센티미터에 사십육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적은 식사량으로 어마어마하게 마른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아이돌처럼 카메라 앞에서 서야 하는 사람들은 영상이 실제보다 더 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더욱 타이트하게 다이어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실제로 보면 훨씬 더 날씬합니다. 진짜로. FITVELY 채널에서 나온 아이돌 조현영님의 식사량도 진짜 처음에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조현영님은 한창 다이어트를 할 때는 삼십구 킬로그램를 유지했다고 하는데 아침에는 시리얼, 그리고 저지방 우유, 점심과 저녁은 닭가슴살 한 덩이와 자몽, 고구마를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 먹고 그 이후에는 물만 마셨다고 합니다. 심지어 원래는 아예 굶거나 하루 한 끼를 먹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돌 노지선님도 공복에 운동을 하고 밥을 먹지 않거나 프로틴 쉐이크를 한 잔 먹는 방식으로 살을 뺐다고 해요. 하지만 이 방식에 익숙해지니까 다른 방식으로는 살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고 경험담을 말해주셨고, 이후로는 영양학을 스스로 조금 공부하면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해 탄단지를 챙겨 드시는 모습을 제가 보고 좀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돌 초아님의 경우 활동기간에 몸무게를 삼십팔 킬로그램까지 감량하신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단호박 조금과 두부를 먹으며 살을 뺐다고 합니다. 특히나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절제하는 형태를 유지하셨는데 요즘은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병행하며 바디 프로필까지 멋지게 찍으셨더라고요. 사실 여기 나온 방법들은 극단적으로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또 아이돌이라는 직업을 소화하기 위해 선택한 다이어트 방식으로 이와 같이 급격하게 살을 빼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전략적인 탄/단/지 식단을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적게 먹는다고 이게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언제 얼마만큼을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분명 느꼈겠지만 체중이 어느 정도 내려가면 무조건, 진짜 무조건 정체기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식이 칼로리로 체중을 낮출 수 있는 한계치가 있기 때문인데 오히려 균형 잡힌 탄/단/지 식단을 구성해서 포만감을 가져가는 다이어트를 하면 체중도 꾸준히 빠지고 근손실도 최소화하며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해본 분들이 이후에 균형 잡힌 식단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먼저 신세경님인데 포 두부 라자냐, 두부 파스타, 깐풍 두부, 곤약 비빔밥 등등 요리를 하면서 맛있는 식사를 하려고 노력하시더라고요. 설탕 대신 대체당을 사용한 레시피, 두부를 활용한 레시피, 곤약밥을 활용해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는 등등 정말 영양학적으로 잘 갖춰서 맛있게 다이어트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청아님입니다. 이청아님 역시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식이섬유까지 잘 갖춰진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현미밥에 낫또, 그리고 고기를 넣은 카레, 잡곡 솥밥에 소라무침 등등 직접 요리해서 먹는 식사로 다이어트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빠르게 다이어트를 하는 연예인분들, 그리고 천천히 다이어트하는 연예인분들의 식사를 좀 비교해봤는데 여러분이 다이어트 한다면 둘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시겠나요? 예, 의지가 강하지 않다면 식욕이 많고 매번 다이어트 식단에서 무너질수록 느린 다이어트 방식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분들의 식단을 스포츠 영양학적으로 정리해보자면 날씬한 사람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사량이 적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인데 주변에 먹고 싶은 것을 다 먹는 것 같은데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면 식사량이 평균치보다 훨씬 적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식사의 질이 높습니다. 이청아님 그리고 신세경님의 식사 메뉴를 보면 느껴지지만 한 끼 한 끼 좋아하는 음식을 신경 써서 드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식사는 삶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바쁜 일상에 치여서 대충 편의점에서 배달 음식으로 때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도 자주 배달을 시켜 먹지만 그래도 식사의 질을 높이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햇반보다는 직접 밥솥에 안친 밥이, 시판 닭가슴살보다는 직접 삶은 닭가슴살이 첨가물도 훨씬 적고 건강한 식사에 가깝습니다. 평일에는 정말 바쁘다면 주말에더라도 식사의 질을 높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세 번째로 영양소의 비율을 신경 쓰는 건데 사실 누군가에게는 영양소의 비율이 신경 써가면서 먹는 게 굉장히 필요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대충 적게 먹으면 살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신세경님도 하루에 전체를 통틀어서 이전 식사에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으면 다음 식사에서는 단백질을 채우려고 노력한다고 말했고, 이청아님도 현미밥, 고기가 들어간 카레 혹은 솥밥, 소라무침 등 탄수화물과 단백질 구성을 맞춰 식사를 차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키토 다이어트 등 많은 식사법이 유행처럼 번지지만 적정량의 영양소를 제때 먹은 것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식사 자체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매 끼니를 즐기면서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는 아이돌 다이어트 방법을 전격적으로 분석을 해봤어요. 영상을 보신 분들도 다이어트의 정답은 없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내 몸을 혹사시키지 않으면서 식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식단 관련 영상이 궁금하다면 채널 내에 식단 관련 영상들을 꼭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봤는데도 혼자서 식단을 구성하는 게 어렵다면 전문 영양사가 탄/단지 비율을 맞춰 식사할 수 있도록 일 대일로 컨설팅해드리는 힙서울 식단반도 신청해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